여러분, 그 티볼리 차량 그 판금해준 차량 들어왔는데, 오늘 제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그 저기 뒤에 대루등 먼저 그 해준다고 약속을 또 해가지고 안 해줄 수가 없어요. 그때 약속한 그 대루등을 그 갈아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에이치모빌 해가지고 예, 이제 이게 왔어요. 그래서 와서 이제 이거를 달아 드리기로 한 거기 때문에, 자, 뒤에 등, 이분이 머리가 상당히 좋아. 가성비를 되게 따지는 분이야.
다 그렇죠, 사장님.
다 그런가? 오케이. 자, 또 화끈하게. 내가 이분은 왜 그러냐면은 뭐 예를 들어 가격을 저렴한 거를 가성비를 좋아하고 이런 거는 다 좋다. 근데 내가 그럼 이거를 가성비 좋게 할 테니까 돈을 지금 내고 가시 하면 쿨하게 탁 준단 말이야. 어떤 사람은 깎고 막 애먹이고 그런 다음에 주면서 또 깎고 막 엄청 힘들잖아. 그, 그렇게 되면 사람이 하우, 너무 괴롭다 이런 말이 드는데 그렇게는 안 하는 거야. 작은 돈도 그 천 원 하면 뭐 여기서 그냥 여기 딱 줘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그게 되게 고맙고, 같은 일이라도 더 이제 잘 해주게 하는 그런 사람.
어떤 사람들이 그렇다고 얘기, 내 그 얘기는 우리나라 사람 아니고, 우리나라 사람은 그런 사람인데 외국 사람들이 그런단 말이야. 응. 외국도 여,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 말고 해외에 나가보면 그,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. 정비 그 연수교육 같은 데 가다 보면 그 현장에서 일을 해본다고 한 일일 체험을 그러면 무지하게 막 깎고, 깎는 건 좋아. 근데 사실 깎는 거는 좋은데 그 일 원이라도 줄 때 기분 좋게 주는 거, 그것이 이제 고맙죠, 저희 입장에서는. 아, 이거를 어차피 이거는 그 뭐 부담 없어도 돼요. 왜냐면 교환하는 거라 안에 키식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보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빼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자, 이렇게 뺐고요. 그럼 그거는 혹시라도 비상으로 가져가지.
네, 이거 아무
이 왜 그러냐면 어떤 때 이만큼 깨졌을 때 요것도 아쉬울 때 있어. 그러니까 집에 가서, 아, 되게 효자야. 또 아버지 차로 이렇게 고치러 다니는 거 보면 되게 효자, 되게. 아. 자, 이렇게 잘 조립했습니다. 그러면 시동을 걸으시고 브레이크도 밟아보시고 깜빡이도 켜보셔요. 자, 브레이크 밟으시고,
브레이크등 들어와요?
예, 이제 확인해 볼게요. 예, 잘 들어오고요. 또 비상 깜빡이 켜시고, 아, 보셔야겠다. 보셔야지 내가 저기 하는 게 보이지. 또 그 다음에, 음,
아, 네, 깔게요.
예, 그 다음에 미등, 미등 들어오나 봐봐요.
어, 들어와요.
그리고 후진, 후진, 브레이크하고 후진 봐요. 후진.
네, 들어와요.
예, 됐어요. 그러면 예,
사장님, 저 워셔액.
모색 넣어드릴게.
아니요, 아니요. 그 호수 때문에 안 되잖아요.
아, 호스, 호스 봐드릴게. 돌려가지고 어떻게 박스 담아드릴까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아? 예. 자, 그러면 이렇게 하고, 나 이 차를 그 나오시고 올려야 되잖아. 가서 이쪽에서 될까?
음.
워셔액 저번에 넣어주셨었는데.
음. 그거 워셔액을 넣었는데 쏘면 안 나온다는 거 아니야. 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후진으로 넣는 거는요, 이 작업 환경을 그 이렇게 밖에서 고객님들이 자기 차를 보고 그 안 보이는 데서 작업을 하는 것보다 그 보이는 데서 작업을 하면 여러 가지 이익이 돼요. 이렇게 밝은 빛도 들어오고 또 이렇게 고객님도 쳐다보게 돼. 그래서 차를 저쪽으로 넣으면 더 불편한 거예요. 그리고 다 고친 다음에 바로 나가실 수도 있고, 그래서 그 백으로 이렇게 차를 들어놓고 정비합니다. 고객님들도 자기 차를 관찰하기가 좋잖아요, 이렇게 놓으면. 근데 반대로 돌아가서 저쪽에서 살핀다 그러면 여러 가지 뭐 아무래도 저기 한 측면이 있죠. 이렇게 오픈돼 있으면 모두가 다 쳐다봐 가지고 좋죠.
타이어가 마모가 되게 많이 됐죠. 찢었지.
그래도 아직은 더 써도 되겠네. 만약에 이제 교환한다면 이거는 이제 어, 얼마 팔만 원 정도 생각하고, 팔만 원에서 구만 원 그 사이. 무척 저렴한 거지. 그 금호로, 우리가 금호로 해가지고 자, 이렇게 해놨고요.
이것, 이것도 문제가 있나 봐요. 다 깨져버렸네.
봐서 내 고정시켜 드릴게. 요거 하면서.
자, 이렇게 핀을 빼고요. 여기도 또 이렇게 돌려서 핀을 빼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요 안에 소리는 나는데 물이 안 나오는 거죠. 자, 한번 차에 타보셔. 내가 여기 꽂았으니까 한번 나오나 확인해 보자고요.
아, 뭐가 빠져 있었어요?
아니, 호스가 이렇게 꽉 눌려 있는 거를 이렇게 당겨서 느슨하게.
네.
그러면 이제 호스가 이게 있어도 꽉 찝히면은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, 그래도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잘 확인해 보자고요.
아.
내가 지금 했어도 또 안 나올 수도 있어. 그럼 내가 해줄 테니까. 자, 타고서 물을 한번 쏴보셔. 쏴보셔. 어, 타고, 타고 계셔요. 올리고 내볼게요. 문 닫으시고. 지금 이거는 그냥 늘 우리가 하는 에이치모빌에서 지금 일하는 광경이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, 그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그냥 보시는 거예요.
한번 쏴봐요. 스톱. 어, 쏘면 왜 물이 더 오히려 반대로, 물이 오히려 반대로.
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요?
음, 잠깐만요. 아, 이게 스톱, 그만, 그만요. 아직 하지 마봐요. 쏘지 마봐요. 아, 어, 물이 막 손목을 다 버려요. 자, 한번 쏴보시고 나와요. 네. 자, 이렇게 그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이럴 때 지금 여기 옷이 손목이 다 젖었거든요. 그러면 얼른 또 이게 또 젖으면 하루 종일 물이 마를 때까지 그 손 시렵거나 막 그렇게 고생할 때가 있어요. 지금 그 핀 하나가, 그래서 이거를 영상에 담으면서 막 일을 하고 또 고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순간적으로 답답할까요? 영상을 끄고서 할, 뒤에서 할 건 뭐하러 촬영합니까? 그냥 막바로 보이는 데서 촬영하고 또 보이는 데서 하느라고 이렇게 어려운 거죠. 순간적으로 이런 걸 또 하려다가 안 되면 얼마나 또 답답하고 그래요. 그래서 영상 작업이 이렇게 그 호락호락하게 짜여 놓은, 짜고 치는 뭐 고스톱처럼 그런 것은 결코 아니다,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엄청 떨리고요. 또 막 무거운 거를 들다가 기운이 딸려가지고 떨어뜨리고 막 달달 떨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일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막 하고, 또 어떤 때는 막 손님들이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고 막 할 때는 뭐 너무 지쳐서 어지러울 때도 있고, 그런 거를 다 극복해야지만이 그 영상에 담을 수 있는 거거든요.
어, 빨리 좀 해줘. 갈 시간 없어요.
예, 얼른 요거, 예, 요 핀 여기 있다.
출장 가야 돼.
어디 가셔야 된다고?
출장 가야 된다고.
아, 예.
시간 없어요. 시간.
예. 아, 여기 요 부분. 자, 이렇게 핀을 꽂았습니다. 그러면 됐고요. 빠졌던 핀을 꽂았고, 잠깐, 아, 한 군데 실리콘 처리를 한 번 더 해줘야 되겠어요. 왜냐면은 이 차가 달려가는 거, 달려갈 때 이렇게 깨진 부분이 있으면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. 그냥 뭐 이까짓 거 쏴주는데, 근데 이것도 좋은 서비스예요. 예. 또 정비를 위해서 떼고 싶으면 이렇게 떨어져요. 이 실리콘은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. 여러분들 뭐 두려워서 한번 붙으면 평생 딱 끊어지지 않는 거 이런 거 아닙니다. 또 상대 다른 곳에 또 망가뜨리고 또 빼고 이러는 구조도 아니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 뗄 수 있는 겁니다. 다 됐습니다. 그대로 이제 그 달려가실 수 있도록 하면 돼요. 아, 와셔액만 조금 더 넣어드리면 되겠네요. 잠깐만요. 이왕 하는 길에 말 안 해도 얼른 그냥 워셔액 하나 넣어드리고, 다음에 또 워셔액도 지금 또 열 박스를 주문했는데 아직도 오고 있는 중이래요. 워셔액 저 갤로퍼에도 써야 되고 또 하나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은 갤로퍼 오일 주입할 때 그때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른 데는 뭐 특별하게 워셔 이상 없고.